앉아봐, 앉아. 너한테 영상을 같이 출연할 수 있는 영상을 주라. 자, 자, 오늘 다 찍으면? 자, 잘 나오면? 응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보스 땜빵 라이언을 데리고 온 보스 엄마 양띠입니다. 아우, 날씨가 굉장히 이제 낮에 더웠는데 요즘에 일교차가 좀 많이 커요. 날씨가 봄날씨 치고는 좀 많이 이상한데 오늘은 좀 많이 흐립니다. 잔뜩 흐렸어요. 그래서 약간 좀 쌀쌀한 기도 있고 대신에 비가 좀 왔으면 좋겠는데 비가 영 오질 않네요. 비가 안 와가지고 저희 쌈채소는 망했습니다. 쌈채소 망했어요. 여기다 씨를 엄청나게 부었는데 잘 안 났어. 아니 어디가? 야, 이런 배신자. 이제 너 나랑 안 살 거다 이거지? 두고 보자 이 새끼.
<laughs> 진심 100% 같다.
꺼져 이 새끼야. 하여튼 등치 큰 개가 충성스럽다는 그 말은 다 구라뻥이에요. 저 등치 산만한데 충성심 개뿔 지조가 없어. 지조가. 정조도 없고 지조도 없고 충성심도 없어요. 아니 그냥 이래 붙었다 저리 붙었다 아주 그냥. 너 두고 보자 진짜. 내가 그동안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진짜.
나한테 붙었다.
자, 각설하고 오늘은 짜잔, 먹는 거 아닙니다. 저희 용띠처럼 아무거나 주워 먹으면 안 되고요. 요거 알록달록 눈깔사탕 같이 생겼다고 주워 먹으면 절대 안 돼요. 이게 뭔지 아시겠습니까?
장난감 생겼다.
눈깔사탕 같이 눈깔사탕.
응.
알록달록한 눈깔사탕이.
몸이 그렇게 생겼어.
네, 먹지 마세요.
불량품 같이.
저희 용띠면 당장에 주워 먹을 텐데 저희 용띠 같은 짓 하면 안 됩니다. 이거는 뭐냐면 이거 아직 개봉 안 한 거구나.
응.
아, 개봉한 건가?
아, 했네.
응. 응.
야, 너 장갑 껴야 되는 거 아니야? 냄새. <laughs> 그거 봐, 장갑 껴야 된다 했잖아, 언니가.
아니 이게 무슨 핫소스. 와, 장난 아니다. 자, 이거는 이게 뭐냐면 이거 나프탈렌입니다. 나프탈렌. 이 나프탈렌 이게 뭐 했을 거냐? 아, 저희가 이것도 썰을 풀자고 하면 제가 여기 지금 여기서 제가 뱀을 두 번째를 봤어요. 이게 구렁이 그 뱀을 진짜 뱀도 진짜 족족 크지도 않아. 진짜 진짜 엄청납니다. 한 2m 정도 되는 것 같아, 길이가. 2m 정도 되는 뱀을 여기서만 제가 두 번째 봤습니다. 저번 주였나? 저저번 주였나? 저저번 주였지. 저저번 주였나?
응.
저저번 주였어요.
2주 전.
예, 2주 전이었죠. 2주 전에 이제 여기 와가지고 저랑 이제 그 용띠가 여기가 어디냐면 저희 지하수 이제 모터 펌프가 있는 지하수 그 모터 펌프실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날씨가 좋고 해가지고 와서 여기를 좀 환기를 시키려고 이 뚜껑을 열었어요. 그때는 이 뚜껑을 열어가지고 그때는 어떻게 돼 있었냐면 이 뚜껑을 열면 이렇게 저렇게 스티로폼 박스 스티로폼이 이렇게 있었거든요, 위로. 뚜껑을 딱 열어 젖혀가지고 제가 이제 스티로폼 박스를 치우려고 손을 딱 뻗었는데, 무의식중에 뻗었는데 정확히 이 지점에 뭔가 길다란 끈 같은 게 이렇게 이렇게 꾸물꾸물꾸물하게 있고 뭐가 대가리를 척 내밀어가지고 혀를 낼름거리고 있었어요.
응.
저는 이제 손을 뻗다가 무의식 중에 손을 이제 걷어들였는데 뱀이라는 생각을 내에서 하기도 전에 온몸에 닭살이 그냥 쫙 돋으면서 소리를 꽥 질렀어요. <laughs> 더 웃긴 건 저희 용띠가 그때 요쪽에 있었거든요. 용띠도 이제 제 반응에다가 이렇게 돌아봤는데 용띠도 그때는 뱀인 거를 미처 발견을 못하고 인지도 못했던 상황이었던 거지.
어, 그치.
그래서 내가 그 소리를 꽥 지른 다음에 제가 얼음이 땡 됐어요. 그래서 제 반응을 보고 용띠가 아, 뱀? 뭐 저 나한테 그때 언니 벌이래네셔 뱀이래네시냐.
걔 둘 중 하나 말한 것 같아.
응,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니까 뱀이다 이렇게 하니까 그때 이제 난리가 났었죠. 여기 뱀 엄청나게 큰 녀석이 진짜 여기서 움직이지도 않았어요.
음. 어,
그냥 그 자세 그대로.
음. 어, 여기 이렇게 위에 더, 저기 추우니까 이렇게 이게 바람 좀 안 된다 해가지고 위에 더 있었잖아.
응,
그러니까 진짜 딱 이 위치.
응, 응, 이 위치.
손만 뻗으면, 어.
응, 그래서 진짜 한 2m 정도 됐어요. 정말 구라뻥 아니고 거짓말 요만큼도 안 보태고 2m 정도 되는 녀석이, 근데 대가리는 굉장히 작더라고요.
음, 음.
구렁이였어요. 독사 아니고 구렁인데 하여튼 이 상태에서 고개만 이렇게 내밀어가지고 혀만 멜롱멜롱 거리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이제 용띠가 그때 저한테 잽싸게 애들을 이제 제가 소리를 꽥 지르니까 저희 사랑스러운 우리 보스와 이제 테리와 라이언이 다 뛰어나왔어요. 그래서 했더니 이제 애들 빨리 집어넣으라고. 그래서 집어넣고 하는데 이제 저희 용띠가, 제가 용띠한테 119 불러라 빨리, 저 뱀 저기 저 뱀을 처리해야 된다 빨리 119를 불러라 했는데 이제 부르겠대요. 자기가 전화해서 부르겠대. 그래서 해서 애들 데리고 있는데 좀 시간이 지나니까 예, 119면 빨간 소방차가 와야 되잖아요.
경찰차가 와.
띠용띠용띠용 삐용삐용삐용 하면 소방차가 와야 되는데 꼴롱꼴롱꼴롱 하면서 경찰차가 왔네요.
<laughs>
참 저는 아니 파주는 119에 전화하면 경찰이 같이 출동을 하나 그랬거든요. 나중에 보니까 웬 소방차가 와야 되는데 왜 경찰차야 그랬더니 저희 용띠가 그 뱀을 보고 자기는 멘탈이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119에 전화를 한다는 걸 112에 전화를 해서 경찰차를 출동시킨 거였습니다. 저희 용띠는 또 그 사실을 몰라서 경찰 아저씨가 왜 112에 전화를 했냐 해가지고 그때 알았대요. 자기가 112에 전화했다라는 걸. 여러분들도 이제 뱀 보면 헷갈리지 마시고 112가 아니고 119예요. 경찰 아저씨가 자기가 119에 전화했다고 전화 안 해도 된다고 하셨답니다. 그러니까 112 전화하지 마시고 119 전화를 하시면 소방관 아저씨들이 와서 뱀을 처리를 해주십니다. 소방관 아저씨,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, 소방관 아저씨들은 너무 고생이 많아. 불도 꺼야지, 여름 돼가지고 이제 말벌 나타나면 말벌도 퇴치를 해야지, 뱀 나타나면 뱀도 처리를 해야지. 너무 바쁘십니다. 그러니까 119에 함부로 장난 전화는 하지 맙시다.
아, 절대 그건 안 돼요.
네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입에 뱀이 자꾸 이제 무슨 날인지 뱀을 너무 많이 보는 것 같아가지고 뱀을 조금 어떻게 하면 피해갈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 용띠가 그 나프탈렌으로 한번 쫓아보자 그래서 나프탈렌을 이런 거를 4박스를 불렀어요.
응.
엄청나죠? 하여튼 진짜 손도 커, 저희 용띠는.
부족한 것 같아요. 좀 더 추가로 구매하겠습니다.
응. 키는 작은데 손이 커.
<laughs> 아, 손 별로 안 커요.
그게 언니 문맥적 의미가 아니라, 어?
<laughs>
근데 그래서 이런 거 불렀는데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? 어우, 냄새가 진짜.
너 장갑 껴야 된다니까?
아이, 괜찮다. 어우, 냄새가.
<laughs> 이거 실내에서는 조심해야 됩니다. 실내에서.
여러분 이거 진짜 저기 밀폐된 장소에서 하면은 죽습니다.
<laughs> 실외만 해야 돼. 이거 하나만 하면 될 것 같아. 두 개 해야 될 것 같아. 난 여기 하나 던지고 저기 하나 던지려고 그랬다.
두 개.
응, 응, 거기 하나 놔.
여기다 놓고 여기 하나 놓고 저는 네 기퉁이 하나씩 놓으려고 했거든요.
응, 응, 됐어.
하나 더 놓을까요?
아니야, 됐어. 충분해.
아니, 이쪽에 하나 더 놓자. <laughs> 아니야.
아니, 이거면 됐다, 은경아. 아니, 너 이거 할 때마다 죽는다, 이제.
<laughs> 아니, 괜찮아.
<laughs> 그래, 경해.
하나 더 놓자. 이쪽에 몰라. 자, 이렇게 놓고 할 겁니다.
어, 됐어.
여기다 놓고 또 이제
응. 여기가 이제 아래가 문산천이 있어가지고, 이게 보니까, 응, 예, 이 저기 천 있는 데가 더 뱀이 많대요.
네. 아, 여기가 방탄천이 아니라 문산천이야?
그리고 독사나야 막 이런 것들이 더 많다고. 그래서 여기 걸자.
응.
자,
저는 이제 이게 약간 이 정도에서 걸어야겠지.
응, 응.
이렇게 걸면 됩니다. 이게 이렇게 보시면
이게 재활용이 될 것 같더라고. 아, 저기 재사용이 나중에.
여기 보면
이게 나중에 요거 집 이렇게 잘 맞춰서 하면, 응, 열리겠지. 장갑경 해야 되나? 이렇게. 응, 응.
이렇게 생겼어요.
그래서 아, 아프다. <laughs> 아, 코. 왜 그래?
<laughs> 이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이거 나중에 꺼내면 다 쓰면 이게
응, 응. 어, 어, 야, 장갑 껴야 되는 거 아니야?
요게 이제 이렇게 고리가 있어가지고 걸기도 좋습니다.
응, 어.
아우,
그래서 여기 하나 걸고 저기 끝에 하나.
이거 두 개 하나씩 걸까? 아니면
아, 그렇게 많이 안 걸어도 된다, 경아.
아니야, 뱀이 오면 안 돼.
아, 경혜 개민.
그럼 요거 세 개 하나씩 걸자.
응,
이렇게.
응.
아, 난 뱀, 세상에서 뱀이 제일 싫어요.
아, 세상 제일 싫은 건 사람이지. 무슨 뱀이야.
아, 뱀이 제일 싫어.
어디서 개구를 깜나.
뱀이 싫어.
응,
이렇게 걸면 됩니다.
응,
여기 놓자.
응. 거기도 하고.
아니, 저는요, 뱀하고 같이 살아도 돼.
아, 그런 말 하지 마. 살면 안 돼.
뱀하고 같이 살아도 되는데 제발 눈앞에 띄지 않았으면 좋겠어.
야, 저기도 하나 놓자.
응.
또 창고에도.
내가 창고에도 놔두고.
이게 기름 냄새 나면은 뱀이 좀 안 온다고는 하는데, 이게 또 못 믿는다. 저기도 하나. 여기도 적당한 데 하나 해봐.
적당한데?
응. 좀 약간 밑에 놔야겠지. 버섯이랑 함시 여기서 또. 응.
진짜 적당한데.
응, 됐어.
됐다.
저 뒤에도 좀 할까?
응.
응. 가봐.
이렇게.
라이언도 신기해가지고.
아니, 냄새는 가까이서 맡으면 안 된다.
응, 응. 그치.
야, 근데 우리 이거 대자동이 언니 그 저기 과일나무에도 걸어봤잖아.
응. 응.
어떻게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까?
이제 해봐야지. 그 썰은 저쪽에 넘어가면 다 풀자.
저쪽에 넘어가서.
응. 콩 잘랐죠? 이거 무슨 콩이고 이거. 강낭콩 같지? 응.
여기도 강낭콩 잘랐다.
응. 이게 좀 크네. 물 주거나 하는 경우라도.
옆에 있는 안 걸어도 되겠지?
응, 내버려 두자 가게.
거기는 뭐 처음 같은데 그냥.
응, 뱀 좋아하시는 분 계세요, 여기. 뱀 나오면 다음 주 저로 보내겠습니다. 119 아저씨 오면은 뱀은 저쪽으로 보내주세요.
뱀은 저쪽 옆집으로 넘겨달라고 할게요.
예, 뱀 아주 좋아하신다고.
어쨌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거를 이제 뱀 퇴치용으로 요거를 좀 뱀 퇴치용이라기보단 뱀 기피용이죠.
가려고 얘기해봐. 그쵸.
아, 저희는 우리는 뱀을 뭐 이제 잡아서 뭐 어떻게 할 생각 전혀 요만큼도 없고 그냥 제발 우리 눈에 안 띄었으면 좋겠습니다.
퇴치 못해요, 우리는. 음, 음,
애들한테 좀 해코지 안 하고 사람한테 해코지 안 하고. 근데 의외로 보면 뱀한테 물리신 분이 그렇게 많대요.
예.
그러니까 여름에 이제 방심할 수가 없어. 왜냐, 뱀은 뭐 깨끗한 데만 산다 그래가지고 하는데 의외로 보시면 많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뭐 산에 혹시나 가게 되고 이러면 뭐 또 텃밭농사 하시고 이러는 분들은 뱀 조심하시고요. 이게 저희가 이제 또 대자동에는 이제 과일나무에도 요거를 좀 매달아 봤어요. 이번에 처음 해보는데 좀 어떻게 그게 병충해 좀 예방이 될지 약간 기대도 됩니다. 솔직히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좀 농약이나 이런 거 좀 덜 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난 이번에 뱀을 요렇게 나프탈렌 사가지고 했으니까 이거 잘 되면 요거는 용띠 덕분이라고 용띠 포상해줘야겠습니다.
음, 예.
저기 한 달 동안 용띠한테 욕 안 하기.
<laughs> 욕해, 욕해.
<laughs>
차라리 돈 줘. 응,
돈 없어. <laughs> 팔아도 돈이 안 나와. 어쨌든 그렇게 하고, 야, 우리 난황유 집에 해보니까 언니 진딧물 조금 효과 있는 것 같지 않아?
응. 아, 집에 경에서냐? 어떤 에서냐?
이게 막 그 시커멓잖아, 진딧물이.
응, 응.
죽어도 시커멓게 죽나, 가이네가.
시커먼 애 시커멓게 죽겠지.
그러니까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응, 응,
제가 어제 또 난황유 만들어서 했는데 그거 좀 효과 있으면은 또 일주일에 한 번씩 쳐줘야지. 자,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요거 사용해보고, 나프탈렌 사용해보고 어떻게 이 나프탈렌 과연 뱀의 기피제로 효과가 있는가, 그 병충해로 효과가 있는가 이제 자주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.
응. 요것도 한번 해보고. 그래도 뱀에는 좀 깊이 있지 않을까? 땅꾼한테 또 그 사람이 얻은 팁이를 하니까. 응.
그래서 저희도 이거 저기 뭐 했으면 좋겠어.
뭐,
이거 저 다닐 때 몸에 지니고 다니라고 하잖아.
응.
근데 우리 아이들한테는 <laughs> 여기다가 이렇게 묶어 해가지고 언니 목에 이렇게 매달아 줬으면 좋겠다.
아, 응. 근데 이게 냄새 너무 심해갖고, 혹시나 뱀을 만나게 되면이, 그렇게 해보고 만약에 아니면, 나무에도 막 걸고 막 그랬으니까, 좀 지켜보자. 응. 어, 자꾸 냄새 맡아.
진짜.
죽을라고 그러나.
내 장난 아니 진짜. 뱀도 후각 있나요? <laughs> 여러분 그래서 어쨌든 안녕. 이거 효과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다음에는 알 수 있을까?
이번에 원래 여름 지나보고 언니 뱀 안, 우리가 뱀을 못 보면 효과가 있는 거, 뱀 보면 효과 없는 거 그거 아니?
응.
그잖아. 그지?
알았어.
그냥 어디 그럼 언니는 저기 약하러 다닐 때는 이거 하나 갖고 다녀야겠다.
나 오늘 저기 덕은리에서 약 허전하는데 어디서 갑자기 소리가 아니 붕 하는 거라.
약, 응, 뱀반? 뱀반? 응,
장수말벌 언제 커?
응,
그냥 붕 하면 같이 들어잖아.
응,
나 그냥 오늘 약대가 좀 길었으면은 걔한테 막 약하는 약대 짧아가지고 <laughs> 저걸로 막 이렇게 해보니까 도망가.
응. 나 어제 그 대자동 산 저기 집에 가가지고 그 저기 그 부직포 이제 꺽쇠 있잖아. 이렇게 꽂는 거 그거 찾는데 라이언이 집에서 막 뒤지고 있었으니 걔 찾는데 벌 말벌이 장수 말벌은 아니고 말벌이 이제 거기 이제 붙어 있었어요.
응.
그래서 나를 위협하는 거야. 막 얘가 날개짓 영어 막 꼬리 이렇게 해가지고 언니 있잖아. 그, 알겠지? 그 꼬리 쏠 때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언니.
<laughs> 뭐냐? 아, 뒷목이야.
아니 진짜로 벌들 경호지 않아?
<laughs>
쏠 때 경호잖아. 얘는 이렇게 하잖아 언니.
그게 뭐고?
아 나를 이렇게 위협하는 거라. 근데 나 그 벌약을 찾았다. 근데 벌약이 없는 거라 열받는 거라 언니.
응, 응, 응.
라이언도 이신디. 그랬더니 내가 갖고 있던 호미로 때려 죽여.
어, 진짜. <laughs> 아니, 이거.
나한테 이렇게 하니까 아니 언니 벌 쏠 때 안 봐봐. 벌을 그냥 이렇게 안 쏜다니까. 이렇게 쏜다니까 걔네들 언니.
아, 기가.
어.
아, 아픈 거 볼 정신이 어디나? 정신이
벌 이렇게 안 쏘 언니. 누가 이렇게 이렇게 그냥 쏘나. 이렇게 그냥 이렇게 쏘지.
뭐냐. 자세도 되게 이상해. 아, 고막혀.
자 여러분 어쨌든 자 그럼 안녕.
아, 너 완전 웃겨.
<laughs> 빨리 끊어.
아, 웃긴다. 너 끝나. 아.
안녕.